아, 근데 안 넘어간다. 너무 뻑뻑해서.
넘기라고.
조용히라.
기도를 열라고 이렇게 후드를 내리라고.
후, 노래?
을.
불만 많아 보인다. 어딘가에. 어딘가에 불만 많아 보인다.
쑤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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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어 빨리.
밤새면서 침을 만들어도 돼.
이렇게 많이 남았는데.
아, 물로 떠와줘? 와, 잘 먹네. 이 새끼.
진화했어.
아, 좀 늘었다.
진, 진화했어, 진화했어.
보통
어! 뭐였어, 뭐였어.
헛구역질.
아, 영빈이 지하철 타고 가면서 얼마나 꿍시렁 될지 벌써부터 기대가 된다.
아, 빨는 소리, 빨는 소리 존나 나, 진짜.
벌써부터 기대하지 마. 나중에 더 기대해야 할 때가 올 거야.
음. 네, 이거 다 먹고 이거랑 이거까지 남았어.
어우, 야, 이거 개밥 아닌가? 개밥 아닌가?
음, 이 정도 양반이다.
찐텐을 개발이다.
음, 귀엽게 레전드였어.
별거 아니다 이거. 진짜 배가 부푼다는 느낌 받아야 돼. 그게 진짜 최고문이야.
배에 공기 집어넣는 거야.
음식으로 배, 뱃살을 밀어내야 된다니까 니가. 음식으로. 딱 찍어. 아, 뭔데 그런지.
난, 나는 밥에 겉절이면 충분하니까 너 맛있는 거 많이 먹어.
우진이가 이렇게 고추까지 먹어가면서 니 굶으면서 니 먹여주는 거다 새끼야.
컴스.
얼마나 대단해. 이런 친구 없다 정말. 이제 느끼나? 니 그 마음을, 우진이 마음을, 우진이 은혜.
스승의 은혜도 아닌 우진의 은혜.
우진이는 그거야. 아낌없이 주는 식, 식, 식재료.
불만이 많아 보인다.
어, 우진이 봐봐 이거 주먹 다 짚어. 음식을 주겠다는 의지.
못 먹으면 때리겠다는 굳은 의지.
그래. 먹어 이제. 야, 씨발, 야, 뭐랬냐?
그럼 안 먹어야 돼?
먹어야 돼. 아, 진짜 열받네 나 진짜. 우진이 좀 아니다 이가.
이거, 이거 싹싹 비우세요.
우진, 우진이 내 이런 말 한 적 있나? 먹어야 돼 이런 말 한 적 있나?
그니까 아니.
오오오오.
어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좋다.
되잖아, 봐봐, 되잖아.
어, 돼, 돼, 안 돼, 안 돼. 되지.
안 되는 거 없어. 돼지야, 돼지.
돼지야, 돼지.
물로 넘기라고.
물, 물을 삼키지 말고 같이 씹어 물이랑 먹으면.
그래, 그래, 그래. 그럼 살짝 좀 촉촉해짐.
그래야지. 그래야지 덜 뻑뻑해. 물이랑 같이 씹어 먹어. 잘, 잘 되지.
음.
잘 돼지.
잘 되지야, 되지야.
돼지야, 돼지야.
돼지야, 잘 되지.
씹돼지야. 씹돼지.
씹돼지야, 씹잘 되지. 이제 이거 비워? 아, 좀 남았네.
이거, 이거 먹고 집에 가서 라면도 끓여 먹으리.
이제 진짜 보내리 형님.
아 진짜 이 새끼 라면 안 끓여 먹으면 진짜 초심 다 잃었다 인정.
한 두 봉 정도 끓여 먹는 거 훈령상으로.
옛날 옛날에 봤지? 내가 옛날에 여기서 식고문 나오고 집 가서 라면 라면 끓여 먹는 거.
치킨 세 마리인가 시켜가지고.
치킨 세 마리 시켜가지고 그 정도 경기가 올라야 된다고. 근데 요즘에 난 좀 초심 잃었긴 했어.
좀, 좀, 좀 약해졌다 좀.
음. 나이스 한 잔까지 아끼지 않는 모습. 이게 안 넘어가지 음식이. 안 넘어가면 이제 고기를 집어서 고기로 밀어 넣으면 돼.
와, 고기
우리 봐봐, 내 이거 내 거의 한 사분의 일 쪼가리를 줬어.
와, 이 이게 대단하다.
많이 쪘다.
이 진짜 진짜다.
근데 이 새끼가 사분의 일을 또 먹었어. 어, 내가 먹으려 했는데. 좀 아닌 것 같긴 한데.
이 이거는 성준이가 잘못하긴 했어요.
그냥 사우지 잘 샀어. 사우지 보고 있나? 사우지 이 사람 사티.
성재한테 보내줘야겠다.
씹었지?
아 이건 진짜 아니야.
아니 감자튀김부터 다, 다 먹, 먹자.
역시 서 아 서쪽 하늘 두르고 싶다.
소촉 하나 안 놔주나?
와, 이거 맛있겠다 이거 소스 봐라 이 새끼야.
서쪽 하늘로 노을 음식.
왜 소스를 새끼야?
이 새끼야.
이 김주호식 사투리.
근데 이거
쪼투리 쪼투리.
쪼트리.
쪼투루 쪼투루 짜뚜루.
나이스 감자.
나이스. 감자를 짜뚜루.
영미 많이 들었다. 옛날에는 막 아, 뭐 덜 못한다 이 지랄 했다 이거.
그, 그, 그런 소리 계속했다 이거.
아 진짜 이건 못 한다.
아니 꿋꿋하게 먹어야 돼.
<laughs>
은빈이 그건 적어도 네가 시킨 건 다 먹자 그거.
우재기 찬스 한번 쓰게 해줘. 우재기 찬스.
우진 찬스 좀 쓰, 쓰게 해줄까? 아, 내가 내, 내 찬스 뭐 네가 먹을래?
근데 이거 우재기 찬스 일 년에 세 번 할 수 있어.
다 먹을래?
나 근데 세 번 다 썼음. 아.
아니 내, 내 찬스 내 찬스 쓰면 네가 다 먹어야 돼 근데.
우인 찬스 한번 써줘. 쓰고 나서
어, 쓰고 나서 다 먹으면 네가 다 먹어야 돼.
얼만큼 먹어주는데?
어?
얼만큼 먹어주는데?
그럼 내 쪽대로 먹는 거지.
네가 얼마나 우진이 똥꼬를 잘 빠느냐에 따라 달렸다.
그러면은
은빈이 너의 오늘 행실을 기억해.
응?
내가 많이 먹어줄 것 같아, 안 먹어줄 것 같아?
야, 아니 김조호 찬스 한번 쓸래? 우재기 찬스 말고.
주호 찬스도 괜찮아.
아 주웠어 주웠어.
주호 찬스?
이거 이거 입안 한 가지 다 넣어줘라 이거.
뭐라 하노 씨발 내가 준다.
응, 오 반이 갈라져.
어, 존나 많은데 양? 너무 많이
어,
이 정도면
줬는데?
너무 많다.
진짜 아, 저 좀 맞나?
야, 너무 많은데?
아, 저 쏘리 쏘리.
아, 좀만 좀만 줄여줘, 좀만. 어, 고마워.
어, 야, 이것도 적당하다, 적당하다.
아, 좀, 좀 힘든데 이거.
좀 좀 막 아, 그래도 한번 도전.
오오오, 저 씹어, 저 씹어, 씹어. 먹어야 돼, 먹어야 돼.
씹어 씹어.
저 먹어야 돼.
씹어 씹어 씹어.
와, 내가 너무 많다.
아, 다 먹었다. 아유, 주호가 다 먹어줬다 진짜.
야, 이 정도면 이 정도 많이 해줬다.
니 주호가, 응. 영비 밥 다 줬다. 그냥 숟가락만 올리세요.
미니, 아 그러면 오진 찬스 쓰게 해줄게.
영민이 표정. 이 씹새끼들 단체로 미쳤나? <laughs>
야, 얘 이건 진짜다.
진짜, 진짜 많이 먹었다 진짜.
끝이가.
뭐, 뭘, 뭘, 뭘 줘줄까?
영미씨 많이 많이 힘들어 보이는데.
아, 아 가스가 너무 좋다.
채소 내가 다 먹어줄까 봐.
영미씨 배 상태 한번 볼까요?
응?
배 한번 까줘.
배 한번 까줘. 조금 조금 조금만 조금만 조금만.
원래 이랬다.
어우 데이 새끼.
아, 그럼 배를 배불리려면 이걸 다 먹어야 돼.
영민이 그 어떻게 되냐면 음식이 있다 이거.
어우.
여기까지 차를 올라가지고 이제 여기서 딱 멈춰야 돼. 음식이 딱 여기 여기서 그 정도까지 먹어줘야 된다.
내려가야 돼.
감자튀김을 도대체 몇 번 씹는 걸까?
그럼 씨발 적당히 씹어 먹어.
좆됐다. 이제 감자튀김 다음에 고기다. 어, 고기 진짜 빡센데.
아, 씹어지 마.
어이.
아니, 고기는 약간 좀 잘 녹음.
근데 이건 이건 좀 잘 녹는다. 근데 이거 이거 먹을만하다.
잘 녹는다. 솜사탕 느낌? 솜사탕이라고 생각하고 먹어야 돼. 솜사탕. 어. 이거 마인드 컨트롤 엄청 중요하다 이거 먹을 때.
마인드 컨트롤.
그냥 내가 숟가락 더 줄게.
와 미쳤다.
좋았다. 실하다 이번 거.
상당히 가자. 할 수 있다. 이. 솜사탕 솜사탕.
나이스.
나이스 좋다. 와 좋다 좋다.
그치 마 되잖아 용빈이.
와.
얼마나 좋아.
이제 좀 멋있, 어, 멋있는데 우리.
근데 용빈 좀 오늘 오늘 좀 오늘따라 좀 섹시한데. 오늘 만약에 같이 모텔 갔어 너 뒤졌어.
준하이 찬스 한번 써야 되잖아.
주황이 아니 주황이 찬스 안 돼요. 주황이 카메라맨 있다.
난 카메라맨이다 내가.
아 맞네.
이거 업무 중에 뭐 먹으면 안 돼.
원래 살짝 그 뭐 런닝맨에서 피디를 안 해준다요.
미안한데.
그런 느낌.
이 새끼 행복해 뒤질락한다. 아 준할 거지. 내가 다 먹을 수 있다니.
용빈이
너무 행복해.
지금 준하이가 그 식욕을 억제하고 널 지금 찍고 있는 거야.
이건 왜 들고 있는 거야?
이것도 먹어야지.
아, 뭐?
뭐 하는 거야? 내 그래 비워야 된다 했잖아.
아니 근데 이건 약간 음료수라고 생각하세요. 이거는 좀, 좀 넘기기 쉽다 이가 솔직히.
이건 근데 솔직히 금방 넘기잖아.
이걸 어떻게 음료수? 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 이거 먹고 이거 먹고 지금 배불러 안 거야. 아니다 이거.
진짜 족밥이다 니. 야 이거 나 쫄면도 얼마 먹어줬는데.
니, 닌, 인마 니는 이, 이 스테이크, 이 고기보다 못한 놈이다.
와 고기보다 못한 놈. 답도 없는 새끼.
이렇게 지, 지금 이 구워진 돼지 새끼보다 못한 놈이다.
아니 니가 고기 쪼가리보다 못한 거야.
존나 존나 마음의 상처.
구워진 돼, 구워진 돼지보다 더 못한 돼지가 있다?
연민이, 얘가 지금 도발한다 이가.
병신티.
연민아,
<laughs> 이 새끼 왜 병신짓 따라하는 거야?
연민아, 니가 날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이러면서 연민아, 넌 날 못 먹어.
야 고기 도발하고 있다. 도발. 도발하고 있다. 아예 너 그냥 도망칠 거야?
넌 날 못 먹어 이러면서
그냥 도망쳐.
빨리 빨리 다 씹어.
이대로 멈춰 이러면서 넌 할 만큼 했어 이러면서 자 무서운 거 보여줘.
넌 난 넌 날 못 이겨.
아 우진이 이건 봐주자.
응?
고기만 먹게 하자 이제.
에이 아니다 아니다. 그러니까 할머니 비워야지.
이거 계속 봐주면 안 된다고.
응.
살짝 풀어짐 그러면.
봐주면 봐주면 버, 버릇 나빠져.
어 버릇 나와. 싸가지가 없어진다.
버릇 나빠.
그래가지고 얘 오늘 계속 우진이한테 개겼다 이거.
얘 금방 씹잖아 이거.
기억나지?
식고문의 무서움을 알겠나?
그러니까 식고문 주기적으로 안 당해서 이렇게 돼.
저는 몇 분이야?
지금 구 분 십팔 초. 아예 보지마 새끼야.
뭐야 이거 감자튀김 왜 여기 있어? 나 먹을 줄 알았지?
나는 떨어진 거 아이가?
아, 짜증나.
이게 왜 먹는 거야 이거?
<laughs> 카메라 왜?
어차피 먹었는데 또 먹어.
아, 여기라니까.
어차피 들어갔어. 뱉어 늦었어.
그렇지 그렇지. 바로 끊, 끊, 끊기지 말고 끊기지 말고 끊기지 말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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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다.
짜 짜좀 많이 먹으면 하네.
아니 야 고기랑 같이 줘라. 그럼 안
아 고기랑 같이
아니,
짜지.
먹어.
짜다고.
오, 씨, 개긴데?
맛박 맛박구리도 샤뿌리.
개경? 개경?
메뉴 하나 더 시켜볼게 형.
개경 환도?
형 어디 때렸어? 이마 때렸으니까 메뉴 더 시켜볼게. 이마 두 개짜 두 개 시켜볼게.
아 맛박 맛박이 맛박이 대대기 씨.
맞박이를 따대기.
어, 이마 이 그냥 뭐 맞박이를 다대기.
맞바꾸리를 따대기.
아니 맞박이를 다대기 뿌리?
<laughs> 진짜.
아 고기랑 먹으면 안 짜잖아.
자, 지금 가슴을 부여잡는데? 아니 저
아 좀 그냥 쉽게 쉽게 먹는다 생각하면 네가 너무 어렵게 생각하고 있다.
어렵게 별 별거 아니다.
간단하게 생각을 해.
눈에 도끼가 가득한데?
그냥 씹고 넘기면 되는 거 왜 못하는데? 십팔 년 동안 해온 거야 십팔 새끼.
이거 살짝 는 거 같다, 인정.
어?
는 거 같다. 아, 간철새우 이후로 늘은 거 같다.
뭐였지? 맨날 있다.
아니 간수새우.
뿌듯해하는 우진씨.
아니 간수새우 진짜 개 조금 준 거야 그거.
아, 진짜 토할 뻔했어, 그때.
어, 그렇게 조금 줬는데 뭔 토할 뻔해.
어떤 거 어떤 거 까주세요. 어제.
간수새우 아 그때 쿠쿠에서 연비 간수새우를 고문시켰을 거야.
아 맞다 맞다. 근데 그게 왜 그렇게 되는 거냐면 장이 음식이 장을 밀어내거든.
그 얼마나
근데 장이 커진다니까.
그런 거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주호의 과학 시간.
그런 거 아니야.
주호의 과학 시간. 뻘쭘하다.
아니 내가 알아서 해.
영빈이에게 내일은 없다. 주호가 야무지게 섞어버리는데? 와, 미, 야 이거는 레알 밥
진짜 밥도둑, 진짜 밥도둑.
쌉됐다 쌉됐다 진짜 쌉됐다 쌉됐다.
쌉됐다 쌉됐다 라떼다 라떼다.
주다 이거 올려줄게.
표정에 원망이 가득한데.
아, 이거까지. 와, 야 우리 센스 봐.
와, 야 이것까지 영빈 이것까지 빨리 해 빨리 해.
이게 식고문 장인인 거야.
뭐지, 똥꼬 왜 이렇게 빨아주냐. <laughs>
수장을 잘 빠는 주호씨.
이건 조그만 거 빨리 먹어.
아, 이것만 먹으면 된다며.
이건 에피타 이건 에피타이저잖아.
개빡쳤는데. 개빡쳤는데.
이거 후식이잖아. 이 밥 먹고 후식 안 먹어?
아니 이거는 이거 아니 이거는 이건 그냥 반찬 같은 느낌이잖아.
아, 이건 아니야. 아, 이것만 먹으면 된다.
곁들여 먹기.
김치 김치 올린다고 생각해.
개빡쳤는데.
곁들여 먹기.
<laughs> 뭔 개, 뭔 개소리야. 뭔 개소리야. 뭐라고? 음식 뭐라고?
깃들여 미끼.
뭐,
이들의 민키.
깃들여 미끼.
뭐, 뭐 프랑스어가 뭐, 뭐 어느 나라 말인데?
영빈이 아가리 아가리 아리 해뿌리라 이씨.
우리가
아가리 야리해.
아가리 아리 해뿌리라.
근데 니 우중이나 이거 강제로 어어어.
어어어어어. 와.
한, 한 입에 먹어야 돼. 국물 아니?
우진이 점점. 오, 거의 다 먹었다.
아, 진짜 안 되다. 진짜 안 되다.
거의 다 먹었다.
못 먹겠어.
영빈이, 영빈이 딱 그걸 넘어서면 돼.
응? 어, 나 진짜 안 되다.
영비, 속도의 한계를 보여줄게. 말고.
진짜 안 되다. 와.
이거 또 안 된다 나서.
아, 이 부정적 이 사고 방식 글러 먹었어. 일단 소스 살짝 찍어 먹어.
근데 내가 식고문 당한 입장으로서 말해줄까?
어.
옆에서 이렇게 비실같이 싸부려진 애들이 더 족같아.
일로 와봐. 빨리 먹고 끝내버리자.
야, 그러면 아.
휴지.
연비 집 가서 쓰러졌으면 좋겠다.
야, 물, 물, 물 받아줄까?
<laughs>
물 받아줄까 물?
어떤?
야, 야. 갔다 온다. 이게 뭔데 이게? 뭐냐고. 야, 장난이야?
우진이, 우진이가 니 그렇게, 그렇게 잘 쳤네.
내가 지금 이걸 왜 하는 거 같아? 내 기분 좋으려고 하는 거야.
아니 아니야. 우진이 그거다 이거 솔직하게.
본심이 나와버렸다.
우진이, 우진이 솔직하게 말해라.
솔직하게?
아니 그거다 이거. 친구의 정신력을 길러주기 위한.
솔직하게 뭐. 영빈이,
얼마나 대단해. 얼마나 착한 친구야.
그의 대단함.
영빈이 진짜
우진이 이런 말까지 안 했다.
누나,
아, 저는 애 넘기고.
이미 봐봐. 이거 먹고 이거 딱 주죠. 끝. 끝.
이거 이거 지금 삼십 초 안에 안 먹으면 얼굴 던진다.
이러니까 연비 좀 학교폭력 당한 거 같아. <laughs> 세 명, 세 명의 덩치한테 딸려가지고.
맞네, 세 명 다 덩치네 살짝.
계속, 계속 막 음식 먹고 있고.
어이, 빨리 넣으라고.
아, 일진이 막 아니, 빵 셔츠 시켜가지고 야, 빵, 빵, 빵 가서 열 개 사온다 한 다음에 다 지목이고.
연비 니 오늘 고간 오자는 게 니 잘못이야.
그 닥치셈.
너도 안 했는데.
동의는 했다 아이가.
니 옆에 고간 니가 했어.
어제 안 했는데.
니가 했어 병신아.
영빈이, 네가 네가 했든 말든 간에 중요한 건 이걸 먹는 거야.
스테이크나 처먹어.
어딜 가도 똑같았어. 달라질 건 없다고.
짜장집에 갔지? 짜장 곱빼기 혼자 다 처먹으면 돼 둘이. 잘할 수가 없어.
그의 얼굴.
아, 좀 너무 네가 빨리 계속 오래 씹고 넘기잖아.
이제 그러니까 니가 힘들어지는 거라니까.
씹고 넘겨.
입에 계속 머금고 있으니까 넘겨버리면 끝인데. 이제 존나 애가 애가 너무
뻑뻑한 것도 아니잖아 이거는.
애가 너무 그거야. 아, 우진이 애가 너무 그거임. 솔직히 너무 자기 못한다고 생각하고 있어 지금. 할 수 없다.
영빈이, 널 과소평가하지 마.
아, 안 된다, 이거.
너보다 진짜
하겠다.
좋은 샷.
아, 좀 아니다 이거 못하겠다. 아, 씨발 나는 진짜 족같다.
못한다, 안 된다?
아, 나,
그런 소리는 개나 줘버리고 빨리 주워 먹어라.
나 이런 난, 난 내가 식고문 당해보는 입장으로서 못한다는 소리는 진짜 이건 큰일 날 소리야.
아, 나도 내리나, 마.
어, 이렇게. 나중에 보여줄게.
우진 어떻게 나온지 보여줄까?
아, 화질이 너무 좋다.
우진, 우진 여기 봐봐. 이거 이거 편집해볼까? 시험 끝나고.
아, 편집 왜 이래 좋아하는데.
빨리 온나. 빨리 온나.
어, 여기에 부동산 넣어가지고 식고문 당하는 영빈 영빈 학생.
아, 근데 아, 오늘 진짜 그만. 진짜 그만.
그만이 아니라 시킨 건 다 먹어야지.
뭘 그만이야.
니 지금 다 안 나오면 니 네가 시킨 것도 다 못 먹.
혹시 나는 그거야? 야, 아프리, 아프리카인들은 영빈이 이거 이거 하나 이 한 조각 못 먹어서 난리야.
아, 나
갑자기 아프리카 티비가 나오는데?
영빈, 영빈, 네가 시킨 것도 다 못 먹으면 어쩌자는 거야.
아.
네가 네가 시킨 거 먹이고 있다.
영빈이 행복해 뒤질락한다.
네가 시킨 거.
영빈이, 영빈이 배 한번 까봐.
제발.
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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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 한번.
아니 바지 바지 체크 바지 체크.
관리 체크.
Check time, body check.
아, 이 원래 이렇다니까.
원래 이런 거면 안 된다고 영빈이.
더 늘리라고 우리.
뭔 개소리야?
이래보다 이거보다 더.
<laughs> 뭔 개소리야?
마지막이야, 진짜.
아니 조금밖에 안 남았잖아. 다
아, 진짜 안
마지막.
먹어.
된 것 같다, 진짜로.
아, 이거 이거 살짝 아쉽지 않아요?
야, 아니 진짜 먹어보면 된다니까 진짜.
아니, 주호 해설진 이거 어떻게
아니, 아니, 나 둘 중에 아무 하나 먹어.
뭔 소리야.
생각하시나요?
이건 좀 아니죠.
이건 근데 좀 될 것 같지 않나요? 내 얼굴 나오고 있나?
그냥 빨리 좀 먹어. 아니 빨리 먹어.
어, 찍고 있어봐. 잠깐 잠깐 찍어. 주호 해설진 이거 어떻게 생각하나요? 이, 이 정도 남았는데 제가 안 했어요.
이거는 이 정도 남은 거는 자, 이 정도 남은 거는 형 이거 먹고 먹고.
네. 이거 남았는데. 어, 그 아니 진짜 두 입이면 끝나는데.
왜?
이거 살짝 많이 아쉬워. 서운한데. 그러니까 이거 끝낼 수 있는데 안 한 거잖아요. 네, 잘했고요. 손에 소스 묻었어. 냄새. 이 새끼 왜 이래? 어, 표정 너무 행복해 보인다. 이거지?
와꾸 레전드.
이러니까 여자들이 안 뻑가지.
아, 니가 안 씹는 안 씹잖아. 똑바로 씹도 안 한다 이거.
어, 천국 간다.
빡빡 다 씹어 넘기라고.
와. 어, 아니죠. 돌아왔죠.
어, 여기 카메라 왜 이렇게 뚱뚱해 보이냐?
빠딱빠딱 씹어 넘기라고.
우진이의 독설. 영빈 씨는 멘탈이 나가고 하는데 과연 어떻게 되는 것인가?
파리딱 빡빡 씹어 넘기라고.
뭐 웃긴 거야 병신 같은 거.
멘탈이 다시 돌아오고 있는데. <laughs> No, no. 대체 뭐라 씨부린 걸까?
아니 내 아니 내가 용용 파리딱 빡빡 씹어 넘기려 했는데.
빠리따 빡빡.
아, 진짜.
아 빨리 먹어라. 좀 시간 벌지 말라고.
가지고
똑같으니까.
막차 이제 얼마 안 남음 영빈이.
빨리 가자. 십팔 분째다.
야.
지금? 아니 막차 아홉 시 오십 분인데
내가 마실게.
몇 시인데 지금?
아홉 시 이십팔 분.
먹어라. 인데 먹어 그냥.
아니 빨리 빨리 가야 돼.
아니, 입에 넣으면 어떻게든 먹게 돼 있으면 뭐.
아 있어. 아, 할 수 있잖아. 아니 할 수 있잖아. 근데 왜 못한다 했어?
아니 저 새끼 계속 어디 가냐? 뭐지?
아, 진짜 한 개. 진짜 안 된다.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이거 이거 끝.
끝, 끝, 끝. 이거 먹으면 끝.
이거 놓고 그냥 집 가면서 먹을.
아니, 휴대폰 본데 무진이? 그냥 포기한 것처럼?
밑자?
야, 진짜 식고문인데 휴대폰을.
이거 살짝 싸가지 예의 예의.
에이, 자기 여유롭다 이런 뜻 아이가 솔직히. 하나 더 시켜야 될 것 같은데.
이 정도는 족밥?
족밥 아마추어들이나 너한테 공감 좀 시나.
이게 뭐 이 정도는 조로조 족밥?
<laughs> 아니 이 새끼 갑자기 왜 이래? 이 정도면 뭐 쫄아 갑자기 왜 이래 이거?
쪼로빵 이런 건가?
얼마?
먹어리. 이대로 쫄고 있어 줄게.
우진 팔 아프다, 우진 팔 아프다.
아 꼴린다. 아 꼴린다.
아, 발, 발 터진다. 아, 팔 터진다고.
아니야, 우진이. <laughs> 클러줘, 클러줘, 우진이 얼굴 클러줘.
아, 팔 터진다.
야야 야야 이거 몇 킬로야? 이거 육십 킬로그램 안 되나?
어? 어?
우진이 얼굴 클러줘.
팔 터진다고. 빨리 먹어. 빨리 먹어.
미친.
이 새끼야. 아, 빨리 먹어. 아, 팔 터, 팔 터진다.
살짝 구십 년대 무
아, 예.
살짝 구십 년대 무비 찍듯이.
내 먹으면 끝나는 거야 이제. 네 먹으면 끝나는 거라고. 이 악몽은 끝이 나는 거야 이제. 네가 먹으면 끝나는 거야.
이 새끼 뭘까? 살짝 영화 예고편 같았다 방금.
빨리 좀 먹고 가자 좀. 씨. 니 처먹는 거만 지금 이십 분째 쳐보고 있어.
이천이십일 년은 디엔드.
이천십일 년 최대 블록버스터 식고문
먹어리 먹어리.
가자 가자, 보여준다. 마지막 한 입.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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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걸 해냈다고 연비, 니가 이걸 해냈다고 연비.
아, 나한테 위협한 거야.
이월 삼십일 대개봉.
버려.
아니 이거 연비한테 우리 끝나고 박수 한번 쳐주자.
먹으면 너 먹으면 사줄게.
근데 이거, 이것만 먹으면 끝나.
네가 불가능하다고 생각한 걸 해내니까 느낌 어때?
오, 기분 좋지 않나? 너무 좋아 보인다.
등짝 쳐다보지 말고 빨리 좀 먹.
이것만 먹으면 된다. 이것만.
가자.
정말 누가 만들었냐?
뭐라고?
그냥 내가 만든 건데.
이 새끼, 이 새끼, 이 새끼.
그냥 처음부터 주워 너 너무 뭐, 많이 먹이고 싶어가지고 만든 거야.
한눈 팔지 마. 빨리 먹어.
아, 빨리 그냥 넣어라 좀.
아, 야, 얘 볼이, 볼이 개딱딱한데?
못 참는다.
얘 볼이 개딱딱한데?
어, 괜찮아. 아니 빨리 좀
고기 있으니까 그렇지.
그니까.
먹어. 좀 그냥 저 수상 괜찮다 말씀해주세요.
에?
빨리 먹어. 빨리 먹으라고.
자, 쓰리, 원.
살, 살짝 우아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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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빨리 빡빡 먹어.
아, 좀.
자, 오, 사,
사.
빨리 빡빡 후리 딱딱딱 먹어.
삼, 이, 일, 간다!
간다 간다 간다.
야, 야, 그렇지!
할 수 있잖아. 아.
아유, 숟가락에.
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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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방금
인정, 인정.
수고했다.
영민씨, 소감이 어떤가요?